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등대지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물건번호 이백사십육 번 익산시 함라면의 터넓은 시골주택입니다. 함라산에서 봉화산으로 이어지는 함라산 능선자락 아늑한 시골마을에 자리한 전형적인 배산 임수의 주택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지목은 대지이며 대지면적 이백칠십사 평이고 주택면적 이십칠 평입니다. 주택의 뒤편으로 넓은 텃밭을 보유하고 있어서 풍요로운 전원생활을 영위하기 위해 좋은 환경의 집으로, 특히 마을 부근에서 잘 정비된 함라산 등산로 진입이 가능해 봉화산을 경유한 함라산 정상까지 가벼운 산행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대장과 등기가 모두 있는 벽돌 주구조 슬라브 단층주택으로 천구백구십오 년 사용 승인되었지만 몇 년 전 올 수리된 주택이라고 합니다. 현관 출입문을 들어서면 중후한 신발장과 중문이 있고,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 실내는 거실과 방 넷, 세탁실을 겸한 넓은 욕실, 그리고 구분되어진 주방과 주방 옆 수도시설이 있는 별도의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여러가지 물품 등을 수납하는 창고 겸 다용도실로 활용하는 작은 방입니다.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 보일러, 주방은 엘피지 가스입니다. 주방 옆 출입문을 열면 별도 수도시설이 되어 있는 넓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안방은 때마침 주인 어르신이 쉬고 계셔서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이 점 양해 바랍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고 매도 또는 매수 계획이 있으신 주택, 토지, 상가 등 부동산 관련 상담 전화 주시면 정직하고 성실한 중개로 보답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